어이, 벌써 폈어?
응. 그것도 엄청나게 많이 펐어.
아침 일정을 위해 든든히 배를 채우는 중이에요. 오늘 오전 시간은 저희가 할 프리다이빙 팀과 스쿠버 팀, 그리고 여유 있는 호캉스 팀으로 나눠져 따로 시간을 보내기로 했어요.
어제 새벽 세 시까지 술 마신 이진호는 <laughs>
잘 거야.
술을 그렇게까지 마실 수가.
내 의지가 아니야.
졸리면 자야지. 여기는 날씨 되게 좋다. 구름 낀 데는 되게 많이 껴있고 없는 데는 되게 없고 그런가 봐, 또 여기도.
아, 브릿지도 있네? 작은 공항이 아니야? 시설이 좋네.
다이브 샵 가는 길에 곧 오픈할 공항이 보이더라고요. 저희 숙소 반대편에 있는 다이브 샵이지만 차로 이십 분 거리로 정말 가깝고 배 타지 않고 걸어서 바로 바다로 나가면 되는 곳이라 너무 편했어요.
과연 앞바다는 어떨까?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야,
컨디션이 막 앞차오거나 이럴 것 같진 않은데 그냥.
음. 날씨도 좋다, 오늘.
들어가서 조금만 헤엄쳐 오면 바로 이런 절벽 포인트가 나와요. 절벽이 모두 산호로 둘러져 있어서 알록달록한 물고기가 엄청 많았어요. 절벽을 따라 더 이쁜 포인트를 찾아서 헤엄쳐가는 중. 물속에서 바라보는 수면과 산호벽이 정말 너무 이쁘더라고요.
화려한 물고기 떼에 정신이 팔려 헤엄쳐 다녔더니 어느새 두 시간이 훌쩍 지났어요. 이 와중에 우리 진호씨는 또 멀미를 하고 물고기 밥을 주고 왔어요.
거의 Yes.
Yes, 헤난리조트.
다이빙도 제대로 못하고 속이 깔끔해지도록 다 개워낸 우리 진호씨를 위해
어제 밤에 지나갔던 보홀의 거리예요.
어, 좀 잘 넣고요.
똑같은 길을 걸어서 피자를 먹으러 왔어요.
뭐?
어, 야, 많다, 이거.
검색도 안 해보고 그냥 피자 먹고 싶어서 온 집이었는데 피자도 무난하니 맛있고 뜻밖의 까르보나라 맛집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페퍼로니 물어봤잖아. 페퍼로니가 아니고. 근데 그거 아니고
계란 노른자의 고소함이 그대로 느껴지는 까르보나라를 좋아하신다면
그럼 살라미 피자였잖아. <laughs>
밥도 먹고 커피도 한잔하고 오후엔 리조트 수영장에서 놀기로 했어요.
야, 너 되게 이박사 같이 생겼다. 이박사? 어. 안경이 투명해가지고. <laughs> 어, 머리 넣기. 예능으로. <laughs> 아, 너무 티나. 너무 티나.
그리고 작은 삼 미터 풀장도 있어서 입수놀이 하기에도 좋았어요. 노핀 다이빙도 해보고 싶어서 연습 중인데 아직 초보라서 힘들어요. 이렇게 신나게 놀던 우리는 알로나 비치의 바닷속도 궁금해지게 되는데 우리가 오전에 보고 왔던 바닷속과는 다르게 너무 뿌옇고 바닥에 온갖 쓰레기와 성게들까지 너무 위험해서 바로 출수했어요.
또 나야. 그만 줘! <laughs> 방금 뭐야? <laughs> 방금 뭐야?
이거 해봐! 해봐봐, 그거! 한참을 뛰놀고 웃다가 지쳐서 다시 제대로 쉬는 중. 정말 이놈의 오빠들은 쉬지도 않고 놀이를 찾더라고요. 오빠 모히또 한 잔 줄까? 모히또 갖다 줘?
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일어나봐! 일어나!
거짓말!
민준 오빠를 제대로 묻어줬을 때쯤 아침부터 지금까지 스쿠버 다이빙을 하고 온 만규 오빠가 숙소에 도착했어요.
아래로는 안 돼.
어차피 저녁에도 수영하고 놀 예정이라 해변을 따라 걸어서 저녁 먹으러 고!
Buy seafood, you can order here. Uh, yeah. I choose? Yeah, you choose here.
해산물이 먹고 싶다는 오빠들을 따라 해변 앞에 있는 식당으로 왔어요. 먹고 싶은 녀석을 고르고 조리 방법을 고르면 주문 끝! 저희는 먹고 싶은 해산물만 고르고 나머지는 든든한 우리의 가이드 성린 오빠가 현지식 중 우리 입에 잘 맞는 것들로 골라서 시켜줬어요. 에어컨은 없지만 시원했던 바닷바람과 라이브 공연까지 분위기 대박!
이게 뭐지? 이게 여기 나라식 칼국수 같은 거래.
담백한 필리핀식 칼국수와 볶음면에 커리까지 낯설은 듯 익숙한 맛의 음식들이 저희 입맛에 정말 잘 맞더라고요.
Nandito na ikaw, ikaw
성린 오빠가 알려준 필리핀 노래인데 멜로디가 너무 좋아서 신청곡으로 신청해봤어요.
Ng may kapal biyaya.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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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All of my heart is in Havana. My heart is in Havana. Havana, oh, na, na. Jeff, who just graduated fresh, fresh out Hey.
밥 먹고 밤 수영으로 하루를 마무리하기 위해 수영장으로 다시 왔지요. 바가 붙어 있어서 수영도 하고 맥주 한 잔도 하고.
뭐하게? 상영? 발령을 하겠습니다. <laughs> 대박.
와우. 아우, 배운 거 폼 나는데. 그대 눈동자에. Cheers.
아, 안 돼!
아, 이게 뭐야.
The last but not the least.